정말 대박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달선입니다. 오늘은 입양하세요 업데이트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달순아, 너가 간단하게 소개해줘. 정말 대박이에요. 하지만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입양하세요 공식 트위터에 올라온 글이에요. 제가 설명해 드리자면 새로운 로벅스 펫이 나온다고 하고요. 놀라운 꼬리 애니메이션을 갖춘 독립형 펫이라고 하네요. 독립형이 무슨 뜻인지는 댓글로 적어두시고요. 여러분들 이 펫은 딱 봐도 구미호 펫이죠. 꼬리가 매우 많고요. 얼굴이 약간 무섭기도 하면서 귀여우기도 하면서 이쁘기도 하면서 잘생기기도 하면서 오, 되게 매력적인 얼굴이에요. 우선 로벅스로만 구매가 가능하다는데 이 점은 무과금 유저분들에게는 엄청나게 슬픈 소식 같아요. 입양하세요. 정말 너무하군요. 그리고 공룡 업데이트 관련한 글이 있었는데요. 이게 완벽히 확정이 된 건 아니거든요. 구미호는 완벽히 확정이 되었으니 구미호가 먼저 나올 듯 합니다. 아니면 같이 나오려나? 그리고 섀도우 드래곤 같은 경우 1000 로벅스에 판매를 하였죠. 과연 구미호의 가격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이번 펫은 뭐야! 구미호야, 너 언제 여기 앉았니? 방금 여기 앉았어요. 아, 그렇구나. 자, 결론입니다. 이번 펫은 솔직히 멋있고 화려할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로벅스로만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아쉽습니다. 과연 구미호는 몇 로벅스에 판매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댓글로 예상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신다면 내일 영상도 누구보다도 빠르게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세요.